네, 안녕하세요. 사회문제탐구 두 번째 자료 수집 방법 두 번째 시간입니다. 아, 오늘 수집 방법, 자료 수집 방법에서 다룰 것은 세 가지고요. 면접법하고 또 참여관찰법하고 그 다음에 문헌연구법, 이렇게 세 가지만 살펴보면 또 수업이 끝나게 되겠습니다. 자, 면접법 먼저 살펴볼게요. 저번과 마찬가지로 음, 워딩 중심으로 보겠습니다. 자, 면접법도 심층적 자료를 수집하는 것이기 때문에 질적 자료 수집 방법에 사용되는 거고요. 자, 다수 대상 시 시간과 미, 비용이 많이 든다. 자, 선생님, 면접법이 뭔지에 대해서는 먼저 설명을 안 드렸었네요. 근데 어, 학생들 다 알고 있지, 있지 않을까 싶어요. 면접이잖아요. 사람이 얼굴을 접하고서 하는 거는 대화죠. 자, 연구자가 연구 대상자와 대화를 통해서 자료를 수집하는 방법이 면접법인데, 만약 그 대상이 다수가 된다면 시간과 비용이 당연히 많이 들 수밖에 없겠죠. 자, 면접법은 그래서 다수 대상으로 할 때는 좀 적합한 방법이 아닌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전형적 조사 대상자 선정이 어려움이라고 되어 있어요. 어, 예를 들어 자신이 연구하고자 하는 주제에 딱 맞는 그 면접할 대상자를 찾는 게 어렵고 또 그 사람을 섭외하는 게 어렵다는 이야기가 될 것 같아요. 자, 어, 정겹죠? 삼 학년 학생들은 이건 수업 종소리네요. 자, 전형적 조사 대상자의 선정이 어렵다는 거, 어, 어, 이해가 되나 모르겠어요. 전형적 조사 대상자의 선정이 어렵다. 자기가 하고자 하는 대상자를 어, 선정하기도 어렵고 사실은 어, 서, 섭외하기도 어렵고 한 거죠. 네, 자, 이런 거를 어, 약간 단점이 되겠네요, 이거는. 자, 그 다음에 문맹자도 가능하다. 자, 문맹자는 글을 읽거나 쓸 줄 모르는 사람이에요. 말하는데 지장이 없잖아요. 우리가 대화를 통해서 충분히 문맹자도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소수를 대상으로 한다. 자, 다수 대상은 어려우니까요. 소수 대상으로 한다. 이해되겠죠? 자, 신뢰관계로 악의적 응답을 방지한다. 자, 면접을 하는데 사람이 계속 거짓말만 해. 자, 그러면은 이건 면접했을 때 잘못된 결과가 나올 확률이 높잖아요. 예측하지 못한 결과가 나오겠죠. 아, 신뢰관계로, 신뢰관계를 가지고 있다면 그 사람과 면접하는 면접 대상자, 연구 대상자와 신뢰관계를 가지고 있다면 악의적 응답을 방지할 수 있겠다.
자, 이런 것들이 라포르라고 되어 있어요. 라포르라는 것은 프랑스 말인데요. 아, 신뢰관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어떤 두 사람 사이에 뭐 인간관계, 친밀도 뭐 이런 것들을 말을 하는데, 보통 심리학에서 그 치료자와 환자 사이의 관계를 말한다고 하기도 한데, 한다네요. 자, 라포르, 신뢰관계. 신뢰관계가 있으면 악의적 응답을 방지할 수 있겠다라고 알아주시면 좋겠고요. 자, 조사자의 가치 개입이 우려된다. 자, 조사자의 가치 개입이라는 것은 면접을 하는 동안에 나오는 질문에서 나올 수도 있어요. 어, 자신의 생각을 자꾸 조사 대상자에게 어, 이렇게 질문을 유도하면서 할 수도 있잖아요. 어, 그것도 가치 개입이 이루어진 거고, 또는 어, 연구 대상자가 한 말을 왜곡해서 들을 수도 있잖아요. 아, 그죠? 자기 마음대로 해석을 해버릴 수도 있잖아요. 자, 조사자의 가치 개입이 우려되는 부분입니다. 자, 유연성과 융통성이 가능하다. 자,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어, 질문에 변화를 줄 수도 있는 거거든요. 이게 유연성하고 융통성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지금 만나서 누군가를 면접을 하고 있다면 어, A라는 질문 다음에 B라는 질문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어, 이 사람이 A라는 질문을 했을 때 B라는 질문에 대한 대답까지 했다면 바로 C라는 질문으로 넘어갈 수도 있고, 또는 B라는 질문으로 다시 한번 확인을 할 수도 있고, 이렇게 유연하게 융통성 있게 우리가 조절할 수 있는 게 면접법의 어, 이것도 장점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심층 조사가 가능합니다. 면접법 같은 경우에는 그 사람 내면에 있는 이야기를 아주 오랫동안 깊이 있게 들을 수 있기 때문에 심층 조사가 가능하죠. 자, 이 모든 게 가능하려면 이 라포르가 형성이 되어 있어야 되겠죠. 자, 다음은 참여관찰법 한번 살펴볼게요. 참여관찰법. 자, 참여관찰법이라는 것은 연구자가 연구 대상자들과 함께 생활을 하면서 그들의 모습을 직접 관찰하고 자료를 수집하는 방법이에요. 자, 말 뜻에 다 있잖아요. 참여해서 관찰한 다음 자료를 수집한다 라고 되어 있죠. 자, 참여관찰법은 비표준화, 비구조화라는 말이 나옵니다. 어, 어떤 어, 어떤 관련된 내용 또는 부분적인, 부분적 요소나 내용들을 어, 통일된 조직으로 만들지 않아요. 통일된 어떤 구조를 만들려고 하지 않고요. 그 다음에 어, 그 어떤 참여 관찰을 해가지고 뭐 이 사람들이 자기가 관찰한 내용을 가지고 그 사물의 어, 어떤 어, 성격을 알기 위해서 한다거나 뭐 또는 그런 것들을 성격 같은 것을 파악하는 근거를 만드는 용도로 사용하는 게 아니에요. 음, 뭐 기준을 만, 만들려고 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아, 이거 참여 관찰이라는 것은 철저히 해석적 연구 방법에서 사용되는 거기 때문에 뭐 우리가 참여 관찰을 해가지고 어, 뭐 이, 이 삶을 딱 바라보고 그 어떤 사회나 어떤 부족이나 뭐 어떤 조직을 바라보고 나서 어떤 또는 개인을 바라보고 나서 뭐 이들의 삶과 이들의 뭐 이들의 생활을 우리가 무슨 구조화 시켜가지고 이 사람들을 아, 이런 구조 속에서 살고 있구나 이렇게 만드는 게 아니고, 또는 표준화를 시켜가지고 아, 이 사람들은 이런 이유 때문에 뭐 이렇기 때문에 이런 행동을 하는구나 라고 이렇게 기준을 만들려고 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비구조와 비표준화의 어, 비표준화는 참여관찰법하고 어울리는 말이 되겠습니다. 반대로 구조화와 표준화가 나왔던 거, 양적 연구 방법에서 사용했던 실험법 같은 것들이 어, 구조화 표준화, 또 질문지법 같은 것도 구조화 표준화에 적합한 거잖아요. 자, 반대로 양적 질적에서 어, 양적 질적 연구 방법에서 구분이 될 수 있는 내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참여해서 관찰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과 비용이 얼마나 많이 들지는 예측할 수 없을 정도예요. 뭐 한 달, 일 년이 될 수도 있고요. 자, 시간과 비용이 많이 소요됩니다. 자, 자료의 실제성 확보라고 되어 있는데요. 실제성이라는 것은 현실에 존재하는 성질이라고 국어사전에서 찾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자료가 실제 생생하게 살아있잖아요. 우리가 직접 본 거니까. 그죠? 우리가 관찰한 거니까, 참여했던 거니까. 그래서 자료의 실제성을 확보할 수 있다는 말은 참여관찰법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말입니다. 자, 예상 못한 상황을 통제할 수가 없다. 막, 그 면접법 같은 경우에는 유연하고 융통성 있게 대처할 수 있었지만, 참여관찰법은 우리가 그 사회에 들어가서 어, 뭐, 어떤 사람들이 다른 행동을 하는데, 예상치 못한 행동을 하는데, 그거를 우리가 못하게 막을 수 있는 게 아니잖아. 우리는 그냥 관찰자의 입장이니까요. 예상치 못한 상황은 통제할 수 없습니다. 의사소통 곤란 집단 조사 가능. 어, 의사소통이 곤란해도 조사가 가능하죠. 왜냐? 우리는 관찰만 하는 거니까요. 물론 의사소통이 가능하면 그들이 하는 이야기를 우리는 좀 더 많이 들을 수 있기 때문에 참여 관찰할 수 있는 여지가 많이 있겠죠. 하지만 의사소통이 곤란한 집단 같은 경우는 어, 참여 관찰이 불가능한 게 아니라 그럼에도 그들의 행동과 패턴, 뭐 하는 모습 같은 거를 바라보면 충분히 관찰할 수 있다라고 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당연히 질적 연구고요. 질적 연구죠. 해석적 연구이고 질적 연구입니다. 자, 조작 없이 그대로 관찰한다. 그렇죠. 자, 우리가 그들에게 무슨 실험을 하면 안 돼요. 이 사람들의 사자를 풀어놓고 이 사자를 보고 이 사람들이 어떻게 행동을 하느냐 이렇게 보는 게 아니거든요. 그 사람들이 우연히 사자를 만났을 때 어떻게 하는 행동을 했다라는 것을 그냥 관찰할 뿐입니다. 네.
자, 심층적 연구, 당연하죠. 질적 연구는 해석적 연구이고 심층적 연구입니다. 다 연결되는 말이고요. 관찰자의 편견과 주관적 가치 개입이 우려된다. 자, 관찰자의 모든 선입견과 편견을 배제한 채 그들을 순수한 시각으로 바라보기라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이 되겠죠. 어쩔 수 없이 관찰자의 어, 삶에서 보았던 선입견들이 또는 편견들이 개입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그거 참여 관찰했던 것들을 어, 그들이 음, 해석함에 있어서도 가치 개입이 당연히 우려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문헌연구법 볼게요. 자, 문헌연구법이라는 것은, 문헌이라는 것은 연구의 자료가 되는 서적이나 문서를 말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그 문헌 자체가 잘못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문헌 자체의 신뢰성이 중요하고요. 이 차 자료 수집으로 활용합니다. 직접 조사한 게 일 차 자료고요. 그 다음에 직접 조사하지 않고 누가 조사해 놓은 걸 잘 조사하는 게 이 차 자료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문헌 해석 시 주관적 가치 개입이 가능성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책을 읽고도 사람들의 생각이 다 다르잖아요. 어떤 똑같은 책을 읽었을 때 똑같은 사람들의 생각이 나오는 게 아니니까, 독서 감상문이 똑같이 나오는 거 아니잖아요. 그런 걸 감안한다면 문헌을 해석하더라도 주관적 가치 개입이 아, 될 수밖에 없겠다라고 생각이 들 수 있잖아요. 네, 사람마다 생각이 다르니까 물론 그것을 배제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자, 시공간 제약이 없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문헌연구법은 당연히 시공간적 제약이 없죠. 어디서나 읽어도 되죠. 어떤 시간에 읽어도 되니까요. 자, 효율적이다. 시간이 적게 들고 비용이 적게 들기 때문에 효율적이란 말이 어울립니다. 자, 문헌 형태의 다양성입니다. 자, 문헌이라는 것은 어, 그죠. 서적이나 문서예요. 그러니까 서적이나 문서니까 그 종류만 해도 어, 엄청날 수밖에 없고, 어, 사실 이 문헌이라는 것은 음, 문서에도 공식 문서와 비공식 문서가 있는데, 어, 일기나 뭐 이런 것들도 문헌에 들어갈 수 있는 거니까 비공식 문서로서, 그죠? 네, 연구에 사용만 된다면, 그러니까 문헌의 형태는 어, 다양할 수 있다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양적 연구와 질적 연구에서 모두 활용이 된다라고 나와 있어요. 이거는 뭐 문헌 연구가 사용되는 시점에 대한 것은 선생님이 나중에 절차적인 요건에서 다시 설명해 드릴 것 같은데, 어, 사실 우리가 어, 가장 문헌 연구법이 사용되어야 하는 부분은 우리가 연구 주제를 선정할 때 그 연구 주제가 기존에 어떤 연구가 이루어져 있었는지를 파악하기 위해서 문헌연구법을 가장 많이 사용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어, 학교 폭력이 일어나는 원인에 대해서 조사를 하는데 학교 폭력이 발생하는 원인은 폭력적인 인터넷 게임 때문이다 라는 연구를 진행을 하려고 할 때 그거에 관련된 많은 연구 자료들이 있을 거고 연구 문헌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것들을 먼저 살펴보는 거죠. 이거는 질적 연구든 양적 연구든 상관없이 연구 시작에 앞서서 연구 주제를 선정할 때에도 문헌연구법이 사용될 수 있다는 면을 보여주는 겁니다. 자, 이런 문헌연구법을 사용하면서 어, 양적으로나 질적으로나 상관없이 만약 그게 어떤 자료가 충분히 연구가 되었고 이미 일반화되어 있고 연구의 가치가 별로 없다면, 연구로서, 연구를 함으로써 얻는 효용이 아주 없다면 이것은 연구에, 연구를 할 필요가 없겠잖아요. 그죠? 다른 주제를 잡는 게 낫겠죠. 자, 이럴 때 연구, 문헌연구법을 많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도 수업을 여기까지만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